지금 이 시간 충격적인 내부 문서가 공개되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미국 펜타곤에서 한국에 대한 전례 없는 압박 작전이 계획되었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그 내용은 한국에게 연간 이백오십억 달러, 기존의 열여섯 배에 달하는 방위비를 요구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계획은 예상치 못한 결과를 낳았습니다. 오늘 저희는 이 사건의 핵심 인물을 직접 만나봤습니다. 미 국방부 한국 담당 분석관으로 십오 년간 근무하며 이 작전의 실제 현장을 목격한 제임스 김 씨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제임스 김입니다. 미 국방부 한국 담당 분석관으로 십오 년간 일해왔어요. 오늘 여러분께 정말 충격적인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봄, 제가 한국에서 목격한 믿기 어려운 사건들을 말이에요. 그 전에 잠깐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바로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일 펜타곤 지하 삼 층 회의실에서 극비 회의가 열렸습니다. 주제는 한국 압박 작전이었어요. 국방장관 로이드 오스틴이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한국의 방위비 이백오십억 달러를 요구하겠습니다. 거부하면 미군 즉시 철수 카드를 꺼내죠. 참석자들이 웅성거렸어요. 기존 십오억 달러에서 열여섯 배나 늘어난 금액이었거든요. 합참의장이 의구심을 표했습니다. 한국이 받아들일까요? 너무 과한 것 같은데요. 씨아이에이 국장이 자신만만하게 답했어요. 결국 굴복할 겁니다. 미군 없으면 하루도 못 버티는 나라예요. 저는 그때까지도 그들 말에 동의하고 있었습니다. 한국은 여전히 미국에 의존하는 약한 나라라고 생각했거든요. 국무장관이 마지막으로 덧붙였어요. 일주일이면 백기를 들고 협상 테이블로 나올 겁니다. 하지만 우리의 예상은 완전히 빗나갔어요. 삼월 첫째 주 한국 정부의 반응이 나왔습니다. 예상과는 정반대였어요. 청와대 대변인이 기자회견에서 발표했습니다. 미국의 일방적 요구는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우리는 새로운 선택을 고려하겠습니다. 워싱턴이 발칵 뒤집혔어요. 이런 반응은 전혀 예상하지 못했거든요. 국방부 회의실에서 긴급 상황 점검이 시작됐습니다. 뭔가 잘못됐어요. 한국이 이렇게 나올 리가 없는데. 그때 제가 자원했습니다. 현지에 가서 직접 확인해 보겠습니다.
삼월 십일 인천공항에 도착한 순간부터 뭔가 달랐어요. 공항 시설이 미국의 어떤 공항보다도 현대적이고 효율적이었습니다. 자동화된 출입국 시스템을 지나는데 단 삼 분 만에 모든 절차가 끝났어요. 미국에서는 한 시간도 걸리는 일이었죠. 수화물도 오 분 만에 나왔습니다. 직원들이 영어로 친절하게 안내해줬어요. 택시를 타자마자 기사가 유창한 영어로 말을 걸어왔습니다. 어디서 오셨어요? 미군 관련 일이신가요? 어떻게 아시죠? 표정 보면 알아요. 처음 온 미국 사람들 다 똑같은 반응이거든요. 놀란 표정이요. 고속도로를 달리며 서울 야경을 보는데 정말 장관이었어요. 어떤 미국 도시보다도 화려하고 정돈되어 있었습니다. 기사가 덧붙였어요. 서울이 생각보다 괜찮죠? 많은 미국 사람들이 상상하는 것과는 다를 거예요. 호텔에 체크인하고 방에 들어서니 초고속 인터넷에 놀랐어요. 미국에서 십 분 걸리던 파일이 이십 초 만에 다운로드 됐습니다. 밤 열한 시가 넘어 배가 고파 룸서비스를 주문했는데 십오 분 만에 뜨거운 음식이 도착했어요. 창밖으로 보이는 서울 전경을 보며 혼잣말이 나왔습니다. 전쟁 위기 국가라면서 왜 이렇게 평화로워 보이지? 그날 밤 워싱턴으로 첫 보고서를 보냈어요. 인프라 수준이 예상보다 높음. 하지만 군사적 역량과는 별개의 문제로 판단됨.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몰랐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알고 있던 한국이 얼마나 잘못된 정보였는지를 말이에요. 다음 날 아침 용산 미군기지로 향했습니다. 한국군과의 합동훈련에 참관하는 것이 첫 번째 일정이었어요. 한국군 김대령이 저를 맞이했습니다. 제임스 분석관님이시죠? 오늘 우리 훈련을 보시게 될 텐데 많이 다를 거예요. 뭐가 다르다는 건가요? 직접 보시면 아실 겁니다. 훈련장에 들어서자 거대한 디지털 스크린에 한반도 전체가 실시간으로 펼쳐져 있었어요. 날씨, 교통, 민간인 동향까지 모든 정보가 실시간으로 업데이트되고 있었습니다. 김대령이 설명했어요. 우리는 미군 표준 매뉴얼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이 지형에 특화된 전술을 개발했거든요. 왜 표준 매뉴얼을 안 쓰죠? 써봤는데 실패했어요. 여기는 미국과 완전히 다른 환경이거든요. 시뮬레이션이 시작됐습니다. 저는 미군 부대를 지휘하게 됐고 상대편은 한국군이 맡았어요. 제가 적용한 건 검증된 미군 교리였습니다. 기갑 중심의 신속 돌파 작전이었죠. 하지만 이십 분 만에 제 부대가 전멸했어요. 한국군은 산악 지형을 활용한 우회 기동으로 예상치 못한 지점에서 공격해왔습니다. 이게 뭔가요? 지형 특화 전술입니다.
평지용 매뉴얼로는 여기서 통하지 않아요. 두 번째 시도에서는 더 신중하게 접근했어요. 하지만 이번에는 기상 변화 때문에 작전이 무산됐습니다. 갑작스러운 안개로 시야가 차단되자 한국군이 그 틈을 노려 기습했어요. 날씨까지 계산해 넣는 건가요? 당연하죠. 실제 전장에서는 날씨도 무기니까요. 세 번째 시도에서도 실패했습니다. 이번에는 도시 인프라 때문이었어요. 도로, 지하철, 통신망이 모두 연결되어 있어서 함부로 파괴할 수도 없었고 우회하자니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렸습니다. 김대령이 차분하게 말했어요. 전쟁이 나도 국민들은 살아야 합니다. 도시를 파괴하면서 얻는 승리는 의미가 없어요. 그때 깨달았어요. 이들이 추구하는 전쟁 방식은 단순히 적을 무찌르는 것이 아니라 나라 전체를 보호하는 것이었습니다. 훈련이 끝나고 김대령이 물었어요. 어떠셨어요? 솔직히 충격적이었습니다. 미군 매뉴얼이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다만 여기는 미국이 아니거든요. 사월 첫째 주 강원도 산악훈련에 참가했습니다. 제가 미군 특수훈련 출신이라는 자부심이 있었거든요. 하지만 그 자부심은 첫 시간부터 무너졌어요. 새벽 다섯 시 영하 오 도의 추위 속에서 행군이 시작됐습니다. 사십 킬로그램 완전 군장을 메고 험한 산길을 오르는 훈련이었어요. 처음 한 시간은 괜찮았습니다. 하지만 두 시간이 지나자 숨이 차기 시작했어요. 한국군 병사들은 여전히 대화를 나누며 걸었습니다. 저는 이미 말할 힘조차 없었죠. 네 시간째 제 다리가 후들거리기 시작했어요. 괜찮으세요? 스무 살밖에 안 돼 보이는 한국군 병사가 걱정스러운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그 순간 자존심이 상했어요. 미군 레인저 출신인 제가 한국 징집병에게 걱정을 받다니요. 괜찮습니다. 계속 갑시다. 하지만 여섯 시간째 저는 거의 탈진 직전까지 몰렸어요. 한국군 상사가 다가왔습니다. 잠깐 쉬어가시죠. 무리하시면 안 됩니다. 아니요, 계속하겠습니다. 산에서는 체면보다 안전이 우선이에요. 그때 깨달았어요. 이들에게는 체면이나 자존심 같은 건 없었습니다. 오직 임무 완수와 동료의 안전만 있을 뿐이었죠. 점심시간에 확인해보니 놀랍게도 단 한 명도 낙오한 사람이 없었어요. 이런 산을 자주 오르나요? 일주일에 세 번은 올라와요. 실제 전투가 벌어지면 이런 길로 이동해야 하거든요. 한국군 중사가 답했어요. 미군도 산악훈련을 하지만 미군은 산을 장애물로 봐요. 우리는 산을 집으로 생각합니다.
그 말이 무슨 뜻인지 알 것 같았어요. 한국군에게 이 땅의 모든 지형은 익숙한 동네였습니다. 저녁이 되어서야 훈련이 끝났어요. 열두 시간 동안 삼십 킬로미터를 걸었습니다. 저는 완전히 지쳐 있었지만 한국군 병사들은 여전히 웃으며 대화하고 있었어요. 오월 둘째 주 주한미군 병사들과 개별 면담을 진행했습니다. 철수에 대한 현장 의견을 수집하는 것이 목적이었어요. 하지만 들어본 이야기는 예상과 완전히 달랐습니다. 첫 번째로 만난 건 육 개월 차 신병 윌슨이었어요. 솔직히 여기서 계속 살고 싶어요. 미국보다 훨씬 편해요. 뭐가 편하다는 거죠? 모든 게요. 배달 음식은 십오 분 안에 와요. 지하철은 삼 분마다 오고요. 병원비도 거의 안 나와요. 두 번째는 일 년 차 상병 존슨이었습니다. 처음엔 빨리 돌아가고 싶었는데 지금은 생각이 바뀌었어요. 여기가 더 살기 좋아요. 하지만 오 년 이상 복무한 장기 복무자들의 이야기는 더욱 충격적이었어요. 십 년 차 중사 로드리게스가 말했습니다. 아이 키우기 가장 좋은 나라예요. 안전하고 교육도 좋고 의료비도 저렴해요. 그럼 전역 후에도 여기 남을 생각이세요? 당연하죠. 제 딸이 한국어를 완전히 유창하게 해요. 미국 가면 오히려 적응 못할 것 같아요. 가장 충격적이었던 건 십오 년 차 상사 브라운의 말이었어요. 여기 떠나고 싶지 않아요. 솔직히 미국보다 살기 좋거든요. 어떤 점에서요? 치안, 교육, 의료, 교통, 인터넷. 뭐 하나 미국보다 안 좋은 게 없어요. 코리안 드림이란 말 들어보셨어요? 처음 듣는 단어였어요. 요즘 미군들 사이에서 하는 말이에요. 한국에서 정착해서 살고 싶다는 뜻이죠. 아메리칸 드림의 반대 개념이에요. 저는 깊은 충격을 받았어요. 철수는 누구를 위한 것인가라는 질문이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오월 셋째 주 서울 시내에서 행정 업무를 직접 체험해봤습니다. 먼저 강남구청에 갔어요. 번호표를 뽑고 기다리는데 십 분 만에 제 차례가 왔습니다. 외국인 등록증 재발급 받으려고 하는데요. 서류 가져오셨어요? 직원이 서류를 확인하더니 컴퓨터를 몇 번 클릭했습니다. 그리고 삼 분 후에 새 등록증이 나왔어요. 이게 끝인가요? 네, 끝입니다. 미국에서는 몇 주 걸릴 일이 눈앞에서 즉시 해결된 거였어요. 점심시간에는 강남역 근처 카페에서 놀라운 사람을 만났습니다. 실리콘밸리에서 넘어온 미국인 개발자 마이클 정이었어요. 왜 실리콘밸리를 떠나서 한국에 오셨어요? 솔직히 여기가 더 빨라요. 미국에서 여섯 달 걸릴 일을 여기서는 한 달 만에 끝내요. 구체적으로 어떤 점에서요?
인터넷 속도, 배송 시스템, 정부 지원. 스타트업 하기에는 여기만 한 곳이 없어요. 오후에는 삼성서울병원을 방문했습니다. 미군 가족이 응급실을 이용하는 과정을 지켜봤어요. 접수부터 진료까지 이십 분도 안 걸렸습니다. 비용이 얼마나 나왔나요? 십만 원이요. 미국에서는 삼천 달러 나올 일인데. 미군 아내가 놀라워하며 말했어요. 저녁에는 홍대 근처를 걸어봤어요. 거리마다 외국인들이 한국 젊은이들과 자연스럽게 어울리고 있었습니다. 카페에서 커피를 마시는데 옆자리에서 미군 장교가 한국인 친구들과 유창한 한국어로 대화하고 있었어요. 언제부터 한국어를 배우셨어요? 호기심에 물어봤더니 웃으며 대답했어요. 이 년 전부터요. 처음에는 업무 때문이었는데 지금은 재미있어서 계속 배우고 있어요. 그때 깨달았어요. 이 모든 것이 군사력보다 더 강한 힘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말이에요. 유월 첫째 주 정말 놀라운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오후 두 시 갑자기 사이렌 소리가 울렸어요. 민방위 훈련이었습니다. 단 삼 분 만에 수백만 명의 시민들이 일제히 대피했어요. 차량들이 모두 도로 옆으로 비켜서고 사람들은 질서정연하게 지하로 향했습니다. 거리가 완전히 텅 비었어요. 워싱턴으로 화상회의를 연결해서 이 장면을 보여줬습니다. 저게 뭔가? 펜타곤 간부가 물었어요. 민방위 훈련입니다. 매월 하는 거라고 하네요. 십오 분 후 사이렌이 다시 울리자 사람들이 다시 나타났어요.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일상이 재개됐습니다. 저 정도 규모의 민간인 대피 훈련을 매월 한다고 씨아이에이 국장이 경악했어요. 미국에서는 상상도 못할 일이야. 사람들에게 물어봤습니다. 방금 훈련 어떠셨어요? 그냥 평소대로죠. 익숙해요. 중년 남성이 대답했어요. 귀찮지 않으세요? 전쟁이 나면 진짜로 대피해야 하는데 미리 연습하는 게 당연하지 않나요? 젊은 직장인도 비슷하게 말했어요. 외국에서는 이런 훈련 안 해요. 그럼 진짜 위급할 때는 어떻게 해요? 저는 대답할 말이 없었어요. 유월 마지막 주 한국 전쟁기념관을 방문했습니다. 한국이 왜 이런 시스템을 구축하게 되는지 이해하고 싶었거든요. 기념관에서 만난 해설사가 육이오 전쟁 당시 이야기를 들려줬어요. 당시 한국군은 장비도 부족하고 훈련도 부족했어요. 하지만 끝까지 버텼죠. 어떻게 버틸 수 있었을까요? 이 땅을 지켜야 한다는 의지 때문이에요. 물러설 곳이 없었거든요. 전시관을 둘러보면서 깨달았어요. 한국은 생존을 위해 강해질 수밖에 없었던 나라였습니다.
오후에는 국방연구원에서 브리핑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자주국방을 기본 원칙으로 합니다. 자주국방이 뭔가요? 스스로 지킬 수 있는 힘을 기르는 거예요. 동맹은 중요하지만 의존하지는 않는다는 뜻입니다. 연구원이 자료를 보여줬어요. 한국의 국방비 증가율, 무기 국산화율, 연구개발 투자 현황이었습니다. 십 년 전만 해도 대부분 수입했는데 지금은 팔십 퍼센트 이상 자체 생산해요. 왜 굳이 직접 만드나요? 전쟁이 나면 무기 공급이 중단될 수 있어요. 그때는 아무리 좋은 동맹도 소용없죠. 그 말을 듣고 소름이 돋았어요. 한국은 최악의 상황까지 고려해서 준비하고 있었던 거였습니다. 그럼 미군 철수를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뜻인가요? 두렵긴 하죠. 하지만 그것 때문에 나라가 망하지는 않아요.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저녁에는 서울대 교수를 만났어요. 한국은 강대국 사이에서 살아남아야 하는 나라예요. 중국, 러시아, 일본, 미국 모두 강한 나라들이죠. 어떻게 균형을 맞추나요? 누구에게도 완전히 의존하지 않는 거예요. 모든 나라와 좋은 관계를 유지하되 핵심은 우리가 쥐고 있어야 해요. 그럼 미국도 한국이 필요하다는 뜻인가요? 당연하죠. 미국이 아시아에서 영향력을 유지하려면 한국이 필수예요. 마지막 날 인천공항으로 가는 길에 한국 전쟁 참전용사 할아버지를 만났어요. 미국 군인이세요? 고맙습니다. 그때 미군이 도와주지 않았으면 우리나라가 없었을 거예요. 지금 한국은 많이 달라졌죠? 그럼요. 그때는 정말 가난했는데 지금은 미국 못지않아요. 아니, 어떤 면에서는 더 나아요. 공항에서 체크인을 하는데 공항 직원이 물었어요. 한국 출장 어떠셨어요? 정말 많은 걸 배웠습니다. 다시 오실 계획 있으세요? 그때 저는 깨달았어요. 다시 올 계획이 아니라 아예 여기서 일하고 싶다는 생각이 든다는 것을 말이에요. 비행기 안에서 최종 보고서를 작성했습니다. 일주일 전과는 완전히 다른 내용이었어요. 한국은 미국의 보호가 필요한 약한 동맹국이 아니라 상호 협력이 가능한 강한 파트너입니다. 철수는 미국의 아시아 전략에 치명적 손실을 가져올 것입니다. 워싱턴 도착 후 바로 펜타곤으로 향했어요. 긴급회의가 소집됐습니다. 이 보고서대로라면 우리가 완전히 잘못 생각했다는 뜻인가? 국방장관이 제 보고서를 읽고 말했어요. 그렇습니다.
한국은 우리가 떠날 수 있는 나라가 아니라 우리가 꼭 함께해야 할 나라예요. 회의 후 개인적으로 제안을 받았어요. 한미연합사부사령관으로 한국에 다시 가는 것이었습니다. 고민해 보겠습니다. 하지만 마음은 이미 정해져 있었어요. 한 달 후 다시 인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이번에는 부사령관 자격으로요. 오 년 후 정년 은퇴 시점에 워싱턴에서 고문직 제의가 왔지만 거절했어요. 대신 서울의 방산기업 고문으로 제 인생 이막을 시작했습니다. 어느 일요일 오후 한강공원에서 산책하던 시민과 대화를 나눴어요. 왜 미국인이 여기 남으셨어요? 미국인이 한국을 선택하는 시대가 됐잖아요. 멀리서 훈련하는 소리가 들렸고 태극기가 바람에 휘날리고 있었어요. 저는 조용히 중얼거렸습니다. 이젠 우리가 그들에게 배워야 할 때입니다. 핸드폰으로 워싱턴의 후배에게 메시지를 보냈어요. 선입견을 버리고 가세요. 한국은 당신이 생각하는 그런 나라가 아닙니다. 지금 생각해보니 제가 한국에 온 게 아니라 한국이 저를 선택해준 것 같아요. 미국인도 코리안 드림을 꿀 수 있다는 걸 보여준 첫 번째 사례가 된 것 같습니다. 오늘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사실 저도 처음엔 한국을 우습게 봤었어요. 미국에 의존하는 약한 나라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실제로 와서 본 한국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한국의 진짜 힘은 무엇이었을까요? 첫째, 완벽한 시스템이었어요. 행정, 의료, 교통, 통신 모든 것이 효율적으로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미국보다 훨씬 앞선 디지털 인프라를 구축하고 있었어요. 둘째, 국민들의 단결력이었습니다. 민방위 훈련을 보면서 정말 놀랐어요. 전 국민이 하나가 되어 움직이는 모습은 그 어떤 무기보다 강력한 힘이었습니다. 셋째, 생존 의지였어요. 한국은 선택의 여지가 없었기 때문에 강해질 수밖에 없었던 나라였습니다. 그 절박함이 오늘의 한국을 만든 거죠. 넷째, 자주국방 의지였습니다. 동맹은 중요하지만 의존하지 않겠다는 철학이 모든 정책의 바탕이 되어 있었어요. 다섯째, 포용력이었습니다. 외국인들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함께 살아가려는 문화가 있었어요. 이게 바로 소프트 파워의 진짜 모습이었습니다. 그렇다면 미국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저는 이제 확신해요. 한국과 미국은 상하 관계가 아니라 진정한 파트너가 되어야 합니다. 미국이 한국을 보호해주는 관계가 아니라 서로가 서로에게 도움이 되는 상호 보완적 관계로 발전해야 해요. 한국의 효율성과 기술력, 미국의 글로벌 네트워크가 결합되면 세계 최강의 동맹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국 국민 여러분께, 여러분이 얼마나 자랑스러운 나라에 살고 있는지 아시나요? 외국인이 보기에 한국은 정말 놀라운 나라예요. 빠른 속도로 발전하면서도 전통을 잃지 않고 효율적이면서도 따뜻한 나라입니다. 특히 젊은 세대들이 만들어가는 한국의 미래는 정말 밝다고 생각해요. 케이팝, K-드라마를 넘어서 K-테크놀로지, K-시스템까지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시니어 세대분들께도 여러분이 어려운 시절을 견뎌내며 만든 이 나라가 이제 세계 최고 수준에 올라섰어요. 정말 자랑스러워 하셔도 됩니다. 전쟁의 폐허에서 시작해서 선진국이 된 나라는 세계 역사상 한국이 유일해요. 이건 정말 기적 같은 일이거든요. 저에게 한국은 무엇인가요? 한국은 제 인생을 바꿔준 나라예요. 편견을 버리고 새로운 시각으로 세상을 보게 해준 곳이죠. 미군 장교로 왔다가 한국 기업 고문이 되어 아예 정착하게 된 건 이 나라가 저에게 그만큼 매력적이었기 때문입니다. 앞으로도 한국과 미국이 진정한 친구로, 동등한 파트너로 함께 갈 수 있기를 바라요. 여러분도 재미있게 들으셨다면 오늘 이야기가 재미있었다고 한 말씀만 남겨주세요. 우리나라가 얼마나 대단한 나라인지, 그리고 우리가 얼마나 자랑스러운 국민인지 다시 한번 느끼셨으면 좋겠어요. 세상 어디에서도 한국만큼 역동적이고 희망찬 나라는 없다고 생각해요. 감사합니다. 긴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한국에서 보낸 지난 십 년이 제 인생 최고의 시간이었어요. 앞으로도 계속 이곳에서 여러분과 함께 살아가고 싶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하루 행복하고 자랑스러운 하루 되세요. 지금까지 인생은 선물이었습니다.